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요즘 대구 부동산에 대한 소식을 전하면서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이 변화가 조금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 사실 멀리서 보면 좀 잠잠해 보이는 시기일 수도 있지만은 가만히 주시하고 있으면은 뭔가 변화가 계속 나타나고 있고 그 주기가 좀 짧아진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전달하는 입장에서 조금 긴장감을 가지고 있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이제 대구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살펴봤을 때 우리가 대한민국 전체라면 서울의 부동산은 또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가 이런 것들을 잘 따져 나가야 되겠고요. 대구라고 했었을 때는 또 핵심지들 위주로 이런 거래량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계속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하게 수성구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올해도 벌써 2개월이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2개월 동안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서요. 거기에 맞는 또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1월 1일부터 오늘 날짜가 3월 7일이거든요. 딱 오늘까지 거래된 수성구 아파트들을 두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84타입 위주로 보지만은 오늘은 그냥 이제 전부 다 보겠고요. 사실 이거 전부 다 한다 하더라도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총 433건 정도밖에 없으니까 사실 거래량 자체가 많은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 다만 이 안에서 보면 눈에 띄는 특징은 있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이런 거래량이 아파트마다 정말 한두 개씩 이렇게 있는 경향보다도 그래도 나름 괜찮다라고 하는 아파트들의 거래량이 쏠림 현상이 너무 잦다라는 겁니다. 이걸 보고 제가 거래 양극화 시장이다라고 또 표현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좋은 게 어쨌든 관심이 쏠리게 되고 그런 것부터 거래량이 나타난다라면 사실상 지금과 같은 안 좋은 시기에는 좀 저점들을 다져나가는 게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상대적으로 조금 주목도가 덜한 아파트들은 거래 자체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에 있어서 좀 절충을 해준다든지 하는 식의 선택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고 이제 먼저 거래량의 양극화가 나타나게 되면 나중에는 시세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양극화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정말 한두 개씩 있는 거를 제외하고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두산 위브 제니스. 평수가 다 차이가 나긴 하지만 정말 초고가의 아파트이잖아요. 요런 게 의외로 거래량이 좀 잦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것은 이편한 세상 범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성구를 진입한다고 했을 때 또 쉽게 접근을 하는 것이고, 59 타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6억대 중반 수준에서 가격대가 형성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수성구의 좀 거래량 시작을 알리는 게 이런 아파트들이다 보니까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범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역시 최신축급인데 가격대는 84 타입 기준으로 거의 9억대를 넘기는 모습이고요. 이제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나 아니면 이제 같이 살펴볼 만한 게 범어 엘리네 3죠. 요거 두 개를 합치면은 뭐 거래량이 거의 15건 정도가 됩니다. 뭐 중간에 있는 힐스테이트 범어 제외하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지금 어쨌든 뭐 8억, 최소 8억대 후반 정도에서 9억 정도 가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거래량도 뭐 꽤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메트로 팔레스는 뭐 워낙에 세대수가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 자체가 많이 잡힐 수밖에 없는데, 역시 84 타입 기준으로는 한 4억대 중반 정도에서 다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뭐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다, 이렇게 바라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서 봤던 뭐 푸르지오, 엘리넷들과 마찬가지로 한 9억대 정도 수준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삼정 그린코아에도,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있고, 만촌 자이르네도 생각보다 이제 거래가 잦습니다. 지금 10억 정도 수준에서 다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범어 이편한과 마찬가지로 또 사람들 관심 많은 곳인데, 이거는 뭐 거의 7억 중반에서 또 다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사실 이 아파트를 두고 이제 예전에 어떤 말들이 많이 나왔냐면 23년도 초반에는 청라 힐스자이가 입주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 아파트가 나으냐 이 아파트가 좋으냐 이제 요거를 많이 싸웠었거든요. 물론 가격 대비 효율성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청라 힐스자이가 맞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결국 절대값에 있어서 좀 더 치고 나가는 것은 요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투자성이 좋으냐 입지가 좋으냐를 나눠서 뭐 바라볼 수는 있겠지만은 역시 입지 자체는 이 대구은행역 주변이 좀 더 좋다라는 게 잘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캐슬 골드파크 역시 뭐 다 합치면 5,000세대나 되는 곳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힐스테이트 황금 엘포레라든지 아니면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수성 골드 클래스 이런 것들은 다 신축급 아파트로서 쏠림 현상, 거래 양극화 현상의 대표적인 격이 되겠고요. 신축급이긴 하지만은 이제 겨우 2년 비과세 기간을 채웠다든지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사실 입주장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상승한 곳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뭐 나름 그 일대에서는 가장 좋은 아파트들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수성 동일 하이빌 레이크시티 입지가 좋은 건 아니지만 또 좋은 아파트일 거고요. 그 다음에 수성못 코오롱 하늘채, 역시 파동 안에서는 꽤 선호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뭐 다양하게 범물동에서도 뭐 범물 하이츠 이런 게 거래가 많이 되기도 했는데, 평수가 너무 작은 것들은 사실 금액대 자체가 낮다 보니까 이런 시기와 상관없이 좀 거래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또 범물동의 수성 하늘채 르레브 거래가 많이 되었고, 수성 알파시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고산역 화성파크드림, 자, 요거는 사실 뭐 최신축급이긴 하지만은 이제 동개수가 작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 관심이 좀 적은 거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4억대 중반까지 떨어진 가격에서는 사람들의 관심을 좀 많이 끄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 좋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라고 역시 바라보는 게 맞다면, 지금 사실 갈아타기를 준비한다거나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시장을 거시적으로 보진 마시고요. 내가 바라는 것, 아파트를 딱 선정을 해서 그 아파트의 거래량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가, 그리고 그 일대에서 가장 좋다라고 하는 신축 아파트들의 거래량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지를 이제 세밀하게 살펴본다면 내가 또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분명 있죠. 이런 타이밍에 맞게 좀 접근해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실 웬만한 가격대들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다라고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오랜 기다림보다는 절충을 통해서 내가 마음에 든다면 좀 바로 협상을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래량을 좀 한데 뭉쳐서 보여주는 이제 홈페이지가 아실인데, 지금 역시 캐스 골드파크가 이제 세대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최대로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뭐 이편한 세상 범어, 만촌 자이르네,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 요런 것들까지 다 잡혀 있습니다. 자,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는 아직 분양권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거래량에선 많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역시 신축 입주하는 좋은 아파트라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주목해 볼 만한 거는 어차피 분양권이 많이 거래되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면 분양권 말고도 신축급 혹은 준신축급 이상의 좋은 아파트들, 우리의 머릿속에 많이 있는 아파트들이 이 거래량이 좀 두드러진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해무로 하이엔 신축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예상외로 거래가 많이 되었던 건 하나타운이나 CG보성타운 2차 이런 것들인데, 사실 뭐 8건, 7건, 6건 이런 건 너무나도 많고요. 이런 것들이 많이 거래된 이유는 사실 평수 자체가 좀 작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경기 상황과 큰 상관없이 혹은 변동폭이 크지 않은 상태로 지속됐기 때문에 또 세대수도 많고 거래량이 두드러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대구 전체적인 시장을 살필 때는 항상 수성구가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가를 잘 살펴봐야 되겠고요. 어느 정도 가격이 떨어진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두드러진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다면 그래도 이런 흐름을 잘 따라오는 게 아닐까, 저의 말을 또 잘 이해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수성구뿐만 아니라 비수성구에 있는 핵심 지역들도 꾸준히 살펴봐야 되겠고요. 마침내 뭐 준신축급 그리고 구축급까지 거래량이 좀 폭발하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확실히 좀 변화가 본격화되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늘 꾸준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